네, 선생님 제가 설명을 드린 것처럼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기기에서 크롬에서 앱 및 확장 프로그램에서 하는 것이 크롬북에서 선생님이 쓰는 계정, 일반 계정에서 설치를 허용해주고 말고를 결정 지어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앱 추가하는 거는 당연히 플러스 버튼에서 여기 플레이스토어를 통해서 추가를 해주실 수 있잖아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설치 추가했는 앱들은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. 근데 수많은 것들 중에 지금 안 들어와 있는 게 줌 클라우드 미팅이잖아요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찾기 위해서 어, 발, 그 줌 홈페이지에서 How to use Zoom on a Chromebook을 검색을 해보니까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. 어, 바로 크롬의 웹스토어가 있죠. 크롬 웹스토어에서 줌 앱을 다운로드를 받으라 라고 제안을 해줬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줌 앱을 다운을 받으면 바탕화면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밑에 이런 모양으로 들어오게 됩니다. 요거는 과거에 제가 그 깔았던 줌 그 플레이스토어에서 깔았던 건데, 요거는 선생님께서도 아마 이거를 깔고 싶어 하시는 생각이 아마 많으시리라고 생각은 들어요. 근데 지금 단계에서 어 약간 잘 안 뜨고 있으니까 그 차선책으로라도 지금 추천을 드리는 거는 얘라는 거겠죠. 어 그래서 여기에서 로그인을 한번 해볼게요. 줌 크롬 웹스토어를 통해서 설치한 줌 앱입니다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어, 선생님이 쓰시던 그거와 거의 유사하게 네, 구현이 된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 단계에서는 저와 같이 이렇게 앱이 설치가 안 된다. 저도 지금 뭐 계정을 여러 개 바꾸다 보니까 그렇긴 한데 이 앱이 설치가 안 된다 하시면 당장 줌을 쓰셔야 된다면 요걸 쓰셔야 되고요. 원래 정상적인 루트로 다운로드를 받는 거는 어 이게 제가 설명드렸던 그 admin에서 여기를 추가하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아마 그 뭐 계정의 그런 오류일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제가 테스트를 해보겠지만 만약 선생님께서 줌을 쓰셔야 된다면 지금 당장은 요걸 통해서 쓰셔도 거의 똑같이 쓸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